기억 안 나?
여기가 이게
근데 이거 줄 선택할 수 있어?
그럴걸?
근데 울트라는 줄이 기본 줄이 종류가 뭐뭐 있어?
세 종류 크게.
아, 여기 있네.
음, 이거랑 난 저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
응. 아니?
근데 색- 색깔도 다 달라.
아.
왜냐면 이거는 실리콘이랑 방수는 되는데 통기성이나 이런 게 좀 안 좋고, 어, 이게 울퉁불퉁해서 좀 자국이 많이 남는다는 얘기도 있고 해서 몰라, 나도 사실 껴보고 하려고 한 거긴 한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 껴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응. 아. 별로야? 음.
그러면 백십사만 구천 원 도와드릴게요.
네.
손, 손 떨리시나요?
<laughs> 조금 호들호들.
<laughs> 제가 떨리네요. <laughs> 제가 떨리네요.
어차피 뭐 그 전부터 사고 싶다고 하도 그랬어갖고.
워치
아, 그래요?
고민을 많이 했어가지고.
네, 그때.
아이고.
지금 쓰는 그거 십오 프로 그거 사러 왔을 때도 워치 계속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했어가지고.
아, 그것도 매장에서 사신 거예요?
네,
그것도 강남에서?
네, 그거 강남에서 에어팟이랑 같이 사고.
강남 갔을 때.
아, 고객님 약간 애플에 이제 늪에
그래서. 근데 그게 성능이 진짜 괜찮?
초딩이세요? <laughs> 어이없어 진짜. 오.
오.
애플 스티커 아직도 넣어주나? 근데 넣어주나?
어허.
죄송. 오. 오, 밴드 따로 들어있구나.
그래서 내가 밴드, 아, 보통 이렇게 같이 놓고 원하는 거 해서 이거 포장해서 주나 보다.
음.
그건 찍지 마주실래요? <laughs>
더럽네요, 좀. 아재 특.
오, 어, 이것도 무겁네.
오, 그럴싸해.
여기 애플워치 스티커가 아니라 케이블이 C타입 꽂히는 케이블.
어.
이건 안 쓸 예정.
그치, 일단은.
자기가 준 거치대가 있기 때문에
아, 맞다. 오늘 거치대에다 붙이고.
이건 새 걸로, 혹시 모를 당근 거래를 대비해서 새 걸로 보관하겠습니다.
웃기네.
짜란. 음. 와, 묵직해 묵직해. 마음에 들어. 자, 여기 두고.
음. 음.
내가 샀던 거 옛날에는 그냥 끼워줘 놨었는데 알아서.
음, 뭔지 알아.
여기 이렇게 세로로 길어갖고 이렇게 착 이렇게 들어있는 거. 시대가 변했구만.
얘는 울트라라 그런 걸 수도 있어. 나도 다른 워치는 안 써봐서 모르고. 불안하셨나요?
네. 얘가 여기까지 밀려와서요.
음. 이걸 아까 껴봤을 때 이게 나았나? 이게 나은 것 같아. 이렇게 되는.
아, 그래?
왜냐면 내가 밑에서 이렇게 해서 착 감는 게 낫지. 이렇게 하면 불편할걸?
음, 하긴. 착 땡기게 해주지.
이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
팽개치시는 건가요?
네, 왜요? 이렇게.
어이가 없네.
음. 한 칸만 더 걸어서. 이게 그리고 텐션이 있어가지고 약간 살짝?
어.
살짝 있어, 살짝.
응, 응.
그래서 살짝 꽉 해도 될 것 같아.
보인다. 제가 보여요.
덕트가 뭐예요? 덕트라는 장치는 뭐다? 배관은 물을 이동시켜주는 장치였고 덕트라는 거는 공기를 이동시켜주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짜잔. 이런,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자석, 온리 자석. 이거든요? 음, 좀 시킨 데가 있네. 맛있게 됐지? 근데 이거는 원, 원래 쓰던 게 약간 이런 스타일이었는데 이걸 쓰다가 케이스를 바꿔서 새로 샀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런 식이면 이거를 꼈다 뺐다 해야 되잖아요. 케이스를 끼울 때. 너무 불편하더라고. 귀찮아. 이게 물론 이 테두리, 뭐라 해야 돼, 모서리가 보호가 안 된다는 게 좀 아쉬운 점이긴 한데, 아, 저거 뺐다 꼈다 하는 게 더 신경질 나가고 못 쓰겠더라고. 그래가지고. 짜잔.
찹, 찹, 이렇게. 제 거는 삼 세대인데 이게 사오육인가? 세대 최근에 나온 그 카메라 구멍 사이즈여가지고 조금 크긴 한데 맞긴 하니까. 펜슬 망가져서 펜슬도 시키고 키보드 케이스도 시켰는데 걔네들은 왜 이렇게 안 오는지 모르겠어요. 도통. 껄껄껄껄.
그다음 보온용 단열 벽돌 보시면은 점토질 단열 벽돌 해가지고 얘는 안전 사용 온도가 무려 천이백에서 천오백 도씨예요. 엄청나게 높죠? 엄청나게 높아요. 그래서.
아, 이거 두 개 먹고 싶었단 말이죠. 근데 시키면 오래 걸릴까 봐.
에? 진.
카메라 맛있게 드세요.
가차 없다. 이것이 우정.
사진 찍은 소리 절반이야.
에헤이.
만 원만 일단 바꿀까요? 어, 그럼 돼요.
어떻게 제 출연시켜드릴까요?
어, 우리 이거 해서. 아, 진짜.
부자다 부자.
이렇게 많아. 어, 사진도 찍어야 돼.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니, 그럼요, 다 알죠.
머리띠 써야지. 고마워.
일란 말이야.
내가 꼴찌야.
오토! 오토! 내 타투 자랑. 나올 데가 없어서 타. 짧아서. 이씨. 다들 반지가 있네요?
진정해.
어, 나 이거 샀어. 이번에.
난 커플링
가서 샀어.
근데 되게 싸게 사서 그러려니 그러려니 하고 있어.
왜 안 나와?
가방도 샀어.
학생! 얼른 해! 이백팔십
두 개 샀어, 두 개.
이라고 해야 된다.
어, 고추냉이.
그럼 막 종이 찍기 말고 막 아니 뭐야 호치키
음. 짱 많은 거 찍어줘. 어차피 이거 편집될 거라.
와사비 커트 커트.
맞아요. 아, 아, 셀프예요?
네, 쌈 채소랑 다 있어요.
제가 가져다 드릴게요. 응, 아니야, 괜찮아. 대리님, 앉아 계세요.
왜요? 내 거야.
아니, 지느러미 하나 더 주세요.
저희가 한 마리 딱 잡아서 나오는.
서훈아, 가위 하나만 주세요.
응? 오늘은 짜잔! 구조독에서 뭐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Goojodoq 키보드 케이스를 시켰어요. 십이 점 구 인치. 무거워요. 듣던 대로. <laughs> 하지만 이겨냄. 십이 점 구 인치 블랙으로 시켰어요. 근데 이게 십이 점 구 인치는 뭐더라? 포코핀 충전 방식으로 업데이트 됐다 했는데 십이 점 구 인치는 안, 안 업데이트돼요? 그런 게? 무식하게 가는 거야 그냥. 그래. 짜잔. 묵직하다 묵직해. 바라봅시다. 근데 뭐 생각보다 들만할지도 막 이래. 응? 아이패드 끼면 절대 못 들어. 어머! 어머 귀엽다. 생각보다 예쁜데? 오! 아니 오늘 아침에 저 그 뭐지? 남자친구가 빌려준 갤럭시 탭 약간 이렇게 뒷판이 접히는 케이스더라고요. 갤럭시 탭은 이 앞이 접히는 게 아니라 뒷 앞에가 아이패드는 앞이 이렇게 말리잖아요. 근데 저거는 뒷판이 이렇게 접혀갖고 앞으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탁 거치하는 스타일인데 이거 잘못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뛰다가 손톱 빡 작살나고 울고 아침부터 비명 지르고 진짜 너무 아팠어. 요즘 완전 라첨지야. 라첨지 운수 좋은 날이야 그냥. 이, 안 그래도 어제 오늘 너무 험난해갖고 운수 좋은 날이라고 완전 그랬더니 어떤 여자가 그건 운수라도 좋지 점점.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나는 <laughs> 운수가 좋지도 않았잖아. 하지만 아내를 잃진 않았으니 다행이죠 뭐. 짜잔! 조합, 조립하면 붙이면 요런 모양. 아니, 가만있어. 조립하면 요런 모양이 됩니다, 여러분. 음. 음. 사람들이 생각보다 키감이 좋다고들 그렇게 말씀하시던데. 이게 각도를 바꿀 수가 있나? 더 꺾어지나? 모르겠네. 키보드 커버도, 아이고, 커버도 들었어요. 짜잔.
Trackpad 펜슬 붙인다. 태블릿 접는다. 어, 이렇게 끼가 무겁네. 거의 뭐 무기네, 무기. 이걸로 싫어하는 사람 대가리 내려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아다리가 완전 착 붙진 않는 것 같고. 음, 이게 on off 버튼인 것 같아요. 이게 안 뭐냐 물리키로 돼 있네. 이게 뭐단가? 홍삼 라떼? 크, 굳이 라떼를 홍삼으로 마셔야 될까? 이것은 유기농 사랑에서 판매하는 생분해 빨대입니다. 짜잔! 생분해 빨대. 짜잔. 집에도 좀 쟁여두려고 한 번에 샀어요. 어차피 배송비 붙으니까. 근데 생분해 빨대다. 지구야 화이팅!